다른 분들은 로아온 이후 망했다고 화랑 불만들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까지 짜증이 나니까 저라도 긍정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야, 단기적으로 보면 저도 그냥 로아 까면서 그냥 풍 땡기고 뭐 돈 땡기면 되지. 나보고 파급력을 생각하라는데 야, 어떤 게 더 파급력이 부정적일 것 같냐. 아윙. 아유, 반가워요 여러분들. 일단은 제 닉네임을 바꿨습니다. 더 이상 폐차가 아닙니다. 폐차 닉네임은 여기 블래스터한테 갔어요. 이게 어제 새벽 1시 반쯤에 가르가디스를 도는데 닉네임이 인기이신 분이 계신 거예요. 저를 알고 계시던 분이신 거예요. 제 팬이셔서 얘기를 하다가 닉네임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심지어 닉네임 변경권도 2만원인데 그냥 결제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저도 이제 감사하니까 보답을 드리기로 했는데 이게 또 보답을 드리는 과정이 약간 닉네임을 <laughs> 사고 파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문화상품권 코드로 해서 뭐 성의로 그냥 드리려고 해요. 어쨌든 이제 닉네임이 인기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 썰을 막 풀라고 어제 밤부터 막 되게 기분 좋게 있었는데 로스트아크가 중국 검열로 인해서 뭐 변질되고 있다, 막 나도 이게 뭔가 문제가 심각할 순 있겠구나 싶긴 한데요. 아침에 올린 영상에 댓글로 중국게임 명흥방주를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쩌고저쩌고, 너 아직도 중국게임 하니? 근데 난 솔직히 이걸 잘 모르겠어요. 로스트아크가 중국화 되는 거? 저도 싫어요. 너 아직도 그 중국 게임 하니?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심지어 이 사람도 로아를 했어. 근데 왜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냐고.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이걸 긍정적으로 얘기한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의 믿음이 있었는데 그게 깨졌다, 인정. 중국 때문에 한국 서버 패치가 늦어져서 불만이다, 인정. 적당히 걱정하는 건 인정인데, 그러니까 짱 게임 열심히 하십시오 하는데 뭐 님들은 그러면 안 할 거야? 안 할 거면 그냥 접으면 되잖아. 왜 그러는지를 이해를 못 하겠다고요. 아니 멀쩡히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뭐 망하니 아니 해서 멀쩡히 즐기던 유저분들도 벌벌벌 떨면서 인기야 지금 열화보석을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상황이 싫다고요. 진짜 상황을 모르는 건 단순 뭐 이미지가 바뀐 게 문제가 아닌데, 그러니까 자 지금 뭐 동북공정이라는데 몬스터 바뀌고 그게 동북공정이야? 로아가 그래가지고 뭐 김치 보고 중국 음식이라고 했어요? 고구려 역사를 중국 역사라고 했다고요? 이런 씨발 새끼들이네. 난 이거 처음 봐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예. 아 이러면 안 되지 이거는. 아유 아침엔 못 봤죠. 새벽에까지 봤지.
민자오밍님께님 한국 섭도 중국화되어가는 로아를 실드 부검해야겠다.
했는데 치면 안.
진짜 넌 중국 방송 진출 준비 중이지?
제가 지금 아쉬운 거는 정말로 로스트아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본인의 의견을 얘기하시는 분들을 제가 폄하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이 많은 분들 중에서 게임은 하지도 않는데 씨바 잘 됐다 하면서 분탕치는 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분탕충에 휘둘려서 멀쩡히 즐기시던 유저분들까지 전부 다 지금 불안감에 떠는 이 상황이 싫은 거예요, 저는.
아니멀 자꾸 큰 거 바뀌면 그때 불타오르래, 안 말기 되면 치료받겠다라고 느껴져요. 앞으로 나올 컨텐츠에 영향을 이미 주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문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컨텐츠에 영향을 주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동안 로스트아크 이벤트 기간이니까 뉴비랑 복귀 유저분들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 슈모이 캐릭터 잘 성장하시라고 분단장만 무료 버스를 70번을 돌았어요. 지금 보시면 골드도 안 주는데 무료 버스 다 돌리고, 저는 로아가 어쨌든 잘 됐으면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니까 그냥 우리 게임 망하는 거 보기 싫으니까 근들갑 떨지 말라고 하소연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게임이 망해가고 있는데 저마저도 그렇게 계속 까고 싶지 않았어요. 로아를 쉴드 친 이유는 그냥 그것뿐이에요. 다 까니까. 로스트아크를 좋아하면 짱고 중국인이라는 이 프레임이 싫다고요. 로아하는 유저가 대게로라고 하는 게 너 짱지 너 중국인이지 이 욕먹는 이 상황이 맞아? 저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끝내 얘기해요. 야 씨발 님들이 채팅 치는 거 중국어로 해봐. 중국이랑 다를 게 없다니까. 뭐가 달라? 님들이 싫어하는 중국이랑 똑같다니까요? 맞잖아. 님들 씨발 뭐 말도 못하게 하고 무슨 하루 종일 무슨 이상한 분탕충 취급하고 나라를 팔아먹니 뭐 개소리야. 뭐 한국식으로 바꿨으니까 괜찮다? 씨발 근간이 중국 음식인데 왜 먹어? 마라탕 왜 먹어 씨발. 뭐 씨발 선택적으로 깔 거만 까고 지들 하는 거는 마라탕은 맛있으니까 괜찮아? 뼈다게장국 먹어.
인기님 6.25가 남침인지 북침인지도 모르시잖아요.
야 이거 알아요. 저도 그런 거 공부해요. 어? 자 이거 외울 때는 자 손가락으로 똥침을 하면은 이게 손침이에요, 똥침이에요. 똥가락을 향하니까 똥침이잖아. 남침이에요. 나도 이런 거 잘 알아. 14-7603-7633 제 군번, 제 총기번호 131234.
인기야. 우리의 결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이걸 씨발 내가 왜 하냐.
중국인 한국말 잘하노?
我是韩国人. 저는 한국인입니다. 我叫최런치. 저는 최인기입니다.
본토 발음 드드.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주민등록증 있어요. 여기 한국인 맞아요. 에? 뭘 한국 발음이 이상해. 스위스에서 온 스미스씨 이야기. 스위스에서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이는 산림 숲속에서 숫사슴을 샅샅이 수작해 식사하고 산속 세수 씨발.
타이안 넘버원. 솔직히 무슨 그 도넛 나왔을 때도 나 로아 깠어. 아, 저도 깔 건 까요 여러분들. 그리고 무슨 캐리비안 베이냐, 차라리 아이템 베이랑 해라 이렇게도 얘기했어. 왜? 지금 화폐거래소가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가 있는 건 문제 있으니까 까고 괜찮은 건 좀 어느 정도 감안해줘야지. 뭐 얼마나 더합니까?
이 개 같은 거.
제 생각은 그랬어요. 씨발 난 로아 접었는데 이 새끼들도 접어야 되는데 내가 판단한 이 정답이 맞아야 되는데 로아는 접는 게 맞는데 어라 이 새끼들 봐라 중국 이거 터졌네 이러면서 분탕 치는 새끼들 존내 많았어. 앞만 봐도. 그래서 그 새끼들 꼬우면 접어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씨발 로아 할 거야. 너네 접었으면 좀 꺼져라. 이 뜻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제발. 야 우리는 한편이야. 로아가 잘 됐으면 하지. 씨발 난 로아에 솔직히 2억 박았어. 맞아. 나 로아에 2억 박았고 로아 망하면 밥도 못 먹어요. 야 근데 왜 로아를 자꾸 까냐고. 야 님들은 화난 걸 이해해달라고 공감하면서 왜 나는 공감을 못해. F들 특징이에요. 어? 공감 능력이 뛰어남 하지만 공감 능력이 뛰어나지 못한 사람을 공감을 못해. 나는 공감 능력이 떨어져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님들 공감 능력 좋다며. 그래가지고 막 불타잖아. 근데 왜 나는 공감을 못해?
말실수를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말 실수 안 했고 제가 실수한 거는 그저 공감 못해준 거 그거 하나뿐이야. 인벤 에몽들이 으행 씨발 중국몽 좆됐어 공감해줘 했을 때 나도 그냥 억지 공감했었어야 되는데 괜히 씨발 방송 켜가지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한마디 한 게 잘못이에요. 인벤 사태 보고 왜 열내는지 모르겠다고 안 했다고요. 그거 내가 한 말 아니라고. 내가 한 말이 아닌데 왜 그거 한 줄 있다고 내가 한 말이 돼버리냐고. 선동당하기가 너무 쉬워요. 님들 보이스피싱도 조심해. 걱정돼서 하는 말이에요 진짜로. 인벤 씨바 거기서 일본 아바타 나온다는 거 무슨 일본이냐, No Japan 해야 된다 그 지랄 해가지고 해놓고 안 나오고. 결국엔 제 생각이 궁금한 게 아니라 내가 얘기한 그 발언 하나로 의미를 확장 해석해서 아니라고 해도 어차피 안 들을 거잖아. 그럼 내가 그냥 짱 하지 뭐. 이치 팔로마 저녁 드셨습니까? 납득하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해. 좀 닥쳐! 좀 가. 보기 싫으면 가 제발. 내가 중국을 빨 이유가 있어요? 나 뭐 중국 시장에 잠식됐어? 전 야동도 중국 거나 안 봐요. 족같아서. 중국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된 김에 말씀을 드릴게요. 야 로스트아크 카멘 업데이트 아쉬운 거 알아? 뭐 다른 아바타나 이런 것도 이게 또 하지 말고 카멘 나오는 업데이트 날짜 하나만 뒤로 갔다고 씨발 도대체 카멘도 못 가는 새끼들이 왜 그러는지를 생각을 해봤을 때 난 이 사람들이 그냥 방송이나 이런 여론에 휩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카멘도 못 가면서 카멘 레벨이 왜 그렇게 중요해? 물론 이제 카멘을 가실 수 있는 분들이 비판하는 건 인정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뭐 아바타가 됐던 컨텐츠가 됐던 다른 걸로 불타는 거 인정이야. 카멘도 못 가면서 왜 카멘 그걸 레벨 가지고 꼬투리를 잡냐고. 이미 9월달로 발표했어. 그럼 우리가 거기서 지랄을 해도 9월에 나와. 근데 님들이 원하는 거 뭐야? 사과야. 사과 받으면 기분이 좀 풀려? 난 그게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가요. 도대체 사과 받아서 뭐 할 건데? 사과가 필요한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변화가 있어야지. 근데 변화 없을 거잖아. 알고 있잖아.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 아니 봐봐, 어차피 9월 13일까지 할 게 없어. 로아 방송하시는 분들 뭐하냐? 로아 어쩌고 저쩌고 까기만 해. 왜? 그게 돈이 되거든. 저는 지금 이게 돈이 돼요. 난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돈 내놔!
그렇지.
제가 여러분들 진짜 대깨로예요. 야, 로아 선물? 그거 나도 했어. 나 직접 가가지고 내가 8시간 동안 포장하고 부산 팝업 스토어? 나 거기 비행기 타고 당일날 갔어요. 야, 난 심지어 핫딜샵도 샀어, 이 개새끼들아. 전 진짜 로아를 좋아해요. 나만큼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 물론 아쉬운 부분 인정이야. 근데 내가 좋아할 수는 있는 거잖아. 씨발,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야, 님들도 로아 옹호했잖아. 님들 다시 금강선 디렉터님 막 응원해주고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막 패드립 하는 거 보고 난 이 사람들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어요.
인기야, 너 방송감 이렇게 좋은 거 왜 그동안 티 안 내고 있었냐?
야, 솔직히 뭐 방송이 노잼이다 노잼이다 하는데 씨발 게임이 재미없는데 어떻게 재밌게 하냐, 어? 맨날 발탄비아 쿠쿠 아브렐슈드 일리아칸 카양겔 도는데 뭐가 재밌어? 그래가지고 업데이트가 중요하다고 한 건데 업데이트 결국에 물 건너갔잖아, 중국 때문에. 이제 뭐 말도 못해. 왜냐면 님들이 인정합니다. 이렇게 중국 때문에 규제가 심할 줄 몰랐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엄청 힘들었겠다. 결국에는 그렇게 여론이 한번 쫙 깔렸잖아. 그럼 지금 와서 아니 어쨌든 중국 패치는 알바노고 한국 서버에 운영 못한 건 사실 아님? 이렇게 팩트를 얘기하면 욕처먹어요. 그럼 우리는 더 이상 콘텐츠가 안 나오더라도 그냥 가지무침 계속 먹어야 돼. 왜 님들이 인정했잖아. 난 진짜 인벤 많이 봐. 난 로겔도 많이 봐요. 로겔에 내 글 있더만. 게임하는인기 로통령인이요. 아, 이걸 써주신 분 감사합니다. 야, 뭐 통장 잔고 가지고 뭐 가난한 척 한다 하는데 너 내 방송 안 보지? 난 지금 수도 틀면 눈물 나와. 저 여기서 살아요.
이 새끼 곤지암 병원에서 살고 있음.
돈이 많았으면 여기서 살겠냐? 너 같으면? 근데 왜 모르는데 자꾸 욕만 해. 룰렉으로 몇백 땡기면 뭐하냐고. 내가 그만큼 또 몇백 쓰는데 네 로아에 얼마 썼어? 매출이 2억이면 뭐하냐고. 남는 게 없는데 나 종소세 환급 받았어. 2억 다 시청자 돈이잖아? 그럼 내가 일하는 게 시청자분들한테 씨 이렇게 웃음 주고 재미 주고 그거 가지고 돈 받는 게 내 직업인데 그럼 시청자한테 돈 받지. 그럼 가수들은 팬들한테 돈 안 받아? 이제 와서 제 얘기를 다시 한 번만 들어봐요, 여러분들. 이러면 좀 다를 수 있어, 받아들이는 게. 로아온 이후 망했다고 화랑 불만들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까지 짜증이 나니까 저라도 긍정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야, 단기적으로 보면 저도 그냥 로아 까면서 그냥 풍 땡기고 뭐 돈 땡기면 되지. 나보고 파급력을 생각하라는데 야, 어떤 게 더 파급력이 부정적일 것 같냐. 나는 님들이 안 왔으면은 긍정적으로 게임하고 끝났을 문제야. 저 이번 주 3일 동안 군단장 70바퀴 돌고 카오스 던전 132수 했어요. 마일리지 1000만이야. 로아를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더 보여주냐.
결국 집이냐?
나이 먹어서 그래. 저도 이제 서른이에요. 나도 모르게 이게 뭐 질질 짜는데 어떡합니까? 쿠퍼액 마냥. 무조건 반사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개소리 집어칠게요. 그렇습니다. 뭐 제 의견은 그래요. 나는 여러분들과 기준이 조금 더 뒷선에 있었을 뿐이야. 한 발 더 나아갔는데 뭐 또 이런 식의 패치가 진행이 됐었더라면 저도 뭐라고 했을 거예요. 죄송한데 어제처럼 버스 좀 태워주세요.
할 건 해야지. 무료 버스 하면 다계정 쌀먹들이 타는 거 아니냐고? 어쨌든 로아에 애정이 있으니까 그렇게 뭐 태우는 거겠지. 뭐 돈을 벌든 뭐가 됐던 이유는 다양할 수 있잖아. 꼭 반드시 로아를 무슨 사랑하고 로아의 이미지를 포장해주고 해야만 게임 유저가 아니에요. 걱정하고 뭐 하는 건 좋은데 왜 멀쩡히 로아하고 있는 유저를 중국인으로 만들고 그런 거를 또 하하호호 즐기고 있냐고. 그 새끼들이 분탕이지. 그게 로아를 원해서 그런 겁니까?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서운해 하시거나 뭐 실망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얘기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는 만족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불만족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냥 그게 접니다. 예? 굳이 뭐 여러분들의 편을 들어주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그냥 저 그 자체로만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짜이찐!
인기는 이날 구독자가 723명 늘었고 이날 방송 수익은 한국역사문화원에 기부되었습니다.